에펙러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에펙러입니다. 오늘은 부서지는 효과를 활용해서 쾅 박히고 글자가 부서지는 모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만들면 임팩트 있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어떤 효과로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지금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우선 comp부터 만들어 주겠습니다. 프로젝트 패널 빈 공간 우클릭, New Composition, preset에서 일구이공에 일공팔공 사이즈로 골라주고 duration은 십하고 점 눌러서 십 초로 만들어 줄게요. 여기에 배경 solid부터 하나 넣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텍스트도 넣어 줄게요. 아래쪽 빈 공간 우클릭, New Text. 원하는 글자를 적어줍니다. 텍스트 말고 로고 이미지나 영상을 불러와도 좋습니다. 사이즈를 적당히 키워주고 가운데로 위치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shatter라는 효과를 넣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벽돌이 부서지는 듯한 wireframe이 나오는데요. Shatter 옵션에 view를 Rendered로 바꿔주면 이렇게 최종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Shape 탭을 열고 패턴을 눌러보면 다양한 패턴이 있습니다. 원하는 모양을 골라주면 되는데 저는 가장 많이 쓰는 glass를 골라볼게요. 다시 wireframe으로 바꿔보면 이렇게 유리창이 깨지는 듯한 모양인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시 Rendered로 돌아와서 이제 보면서 조금씩 다듬어 나갈게요. 우선 Physics 탭을 열어서 gravity를 영으로 만들어서 중력을 없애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지 않고 그냥 화면 앞으로 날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viscosity를 올려보면 깨지는 모션이 점점 느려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면 뭔가 시간이 정지되는 듯하고 더 멋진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이제 조각을 더 잘게 부숴 보겠습니다. Repetition 값을 올려서 조각을 더 작게 만들어줍니다. 작아져서 좋긴 한데 두께가 너무 과한 듯 하네요. 그럴 때에는 여기를 낮춰주면 됩니다. 영 점 일로 바꿔서 절반으로 해주겠습니다. 좋습니다. 적당한 두께가 됐네요. 이번에는 부서지는 범위를 지정해 볼게요. 다시 wireframe으로 바꿔놓고 볼게요. Force 일 탭에서 radius를 조절해 보면 깨지는 범위가 바뀌는 게 보일 거예요.
이 정도만 깨지도록 바꿔주고 Rendered로 돌아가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글자 중간만 깨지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지금 재생해보면 깨지는 파워가 약해서 뭔가 느낌이 안 살죠? Strength를 올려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팍 하고 튀어나가는 모션이 만들어집니다. 파워가 세진 만큼 아까 viscosity를 더 올려서 더 튀어나가지 않도록 잡아줄게요. 그리고 여기 값을 올리면 멈추는 타이밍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값을 키우면 이렇게 각각 다르게 멈추고 값을 낮추면 동시에 멈추게 됩니다. 플레이해 보면서 적당한 값을 찾아 적어줍니다. 다른 값들도 조금씩 미세 조절해 주면서 완성시켜 나가면 됩니다. R 눌러서 로테이션을 열고 살짝만 돌려줄게요. 그리고 여기에 쾅 박히는 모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십오 프레임부터 글자가 터지고 싶은데 지금 영 프레임부터 터지죠. 옵션 값을 건드려서 키프레임을 찍는 것보다 그냥 레이어를 여기로 당겨오는 게 쉽습니다. 컨트롤 D로 하나 복제해주고 아래 레이어는 영 프레임부터 시작하도록 당겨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shatter 효과를 지워줄게요. 그러면 앞에는 가만히 있고 십오 프레임부터 효과가 시작하죠. 겹치는 부분은 잘라내서 지워줄게요. 좋습니다. 이제 박히는 모션을 넣어줄게요. S 눌러서 스케일 열어주고 영 프레임에서 글자를 크게 키워줍니다. 지금 앵커 포인트가 글자 중앙이 아니라서 이상하게 커졌네요. Y 눌러서 포인터 바꿔주고 앵커 포인터를 잡고 텍스트의 중앙으로 이동시켜줍니다. 다시 글자를 키워주고 키프레임 찍어줄게요. 십오 프레임에서 백으로 돌려주면 이렇게 컸다가 작아지는 모션이 만들어집니다. 지금 너무 느낌이 안 살죠? 맨 앞 키프레임 선택해서 에프 구 눌러주고 그래프 모드로 들어가 줄게요. 스피드 그래프인 상태에서 맨 앞 핸들을 잡고 오른쪽으로 쭉 당겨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스무스한 모션이 만들어집니다. 이제 쾅 박혔을 때 화면이 흔들리도록 효과를 넣어볼게요. 아래쪽 빈 공간 우클릭, New, Adjustment Layer, 십오 프레임부터 시작하도록 당겨줍니다. 이펙트 창에서 Wiggle Position을 검색해서 넣어줄게요. 그리고 여기 값을 오십, 오십으로 만들어줍니다. 둘 다 키프레임도 찍어줄게요. U 눌러서 키프레임 보이게 해주고 이십 프레임 뒤로 가서 둘 다 영으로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뒤쪽 두 키프레임은 선택해서 에프 구 눌러줍니다. 그래프 모드로 가서 이번에는 뒤쪽 핸들을 잡고 쭉 당겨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흔들리고 서서히 흔들림이 줄어드는 효과가 들어갑니다. 흔들릴 때 배경 틈새가 보이는 게 거슬린다면 solid 크기를 더 키워주세요. 마지막으로 간단한 효과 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우선 adjustment layer 하나 만들어주고 layer 당겨와주고 짧게만 필요해서 여기서 바로 잘라줄게요. 그리고 effect 창에서 invert 효과 넣어줍니다. 그러면 컬러가 반전되는데 이렇게 쿵 할 때 번쩍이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어떤가요? 쿵 박히면서 화면이 흔들리고 shatter 효과로 인해서 글자가 부서지는 효과를 만들어 봤는데요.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한번 따라 만들어 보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예요. 텍스트 말고 로고나 사진, 영상도 다 가능하니까 여러분들도 다양하게 응용해 보세요. Adobe 구독하실 예정이거나 재결제하실 분들은 본문에 있는 제 링크로 타고 가서 부탁드립니다.